Kyo, the twelve Star Fairies.
가자 찬란한 백제 역사 속으로. 광주 풍납리 토성. 북쪽으로 한수가 흐르고 남쪽으로 기름진 평야가 펼쳐지며 서쪽은 바다로 통하고 동쪽은 산이 둘러싼 곳. 삼국사기의 묘사대로 풍납토성이 자리하고 있는 지형의 모습이 그렇다. 한수는 한강을 뜻한다. 백제가 한강 유역에 나라를 세운 것이 기원전 십팔 년이고 고구려의 공격으로 위례성이 불타버린 때가 사백칠십오 년이니 그동안의 오백 년 역사가 이 풍납토성에 고스란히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원래 경기도 광주에 있던 터라 풍납리 토성으로 불렀지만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서울시에 편입되면서 명칭을 달리 부르게 됐다. 측량 결과 규모가 약 이십육만 평이나 되는 현존하는 토성 중 가장 큰 토성인 것으로 밝혀졌다. 풍납토성은 천구백이십오 년 발생한 홍수 때문에 우연히 발견됐다. 그 후 별다른 발굴이 이루어지지 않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일대의 아파트 공사 당시 다량의 유적과 유물이 발견되면서 학계의 뜨거운 주목을 받게 됐다. 성벽은 돌이 없는 평야지대에서 성을 쌓는 방식대로 고운 모래를 한 층씩 다져 쌓았으며 성벽의 표면은 대부분 잔디와 잡초로 덮여 있고 높이는 일정하지 않다. 홍수로 서쪽 성벽이 소실되면서 삼국시대의 청동제 초두 두 개를 포함한 많은 토기 조각들이 모습을 드러냈고 천구백구십육 년 조사에서는 백제 전기 형식의 집터를 비롯해 가락바퀴, 그물추, 토기 등이 출토되었다. 풍납토성은 어디를 파더라도 유물이 나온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왕궁터라고 확증할 수 있는 건물지나 초석이 나타나지 않아 각계의 시대적 구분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초기 백제의 중요한 성으로서 당시의 모습을 살필 수 있는 유적이며 주변의 몽촌토성과 석촌동 고분군과 더불어 역사적으로도 매우 가치 있는 곳이라는 점이다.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유물들이 더 출토될지 알 수 없지만 꾸준한 발굴과 조사를 통해 잃어버린 백제 전기의 역사를 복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